안녕하세요. 직장 생활 쉽지 않죠? 때로는 나를 만만하게 보는 듯한 시선에 마음 상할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오늘 당신의 직장 생활을 바꿀 마법 같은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자신감을 갖는 것은 첫 번째 성공의 비결이다. 마이너스 랄프 왈도 에머슨. 자신감, 그 시작은 스스로를 믿는 데 있습니다. 당신의 능력과 가치를 인정하고 당당하게 표현하세요. 다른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당신의 목소리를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위대한 영광은 결코 실패하지 않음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 마이너스 넬슨 만델라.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장의 기회입니다. 실수로부터 배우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세요. 당신의 끈기와 노력이 당신을 강하게 만들 겁니다. 성공은 열정을 잃지 않고 실패를 거듭하는 것이다. 마이너스 윈스턴 처칠. 열정을 잃지 마세요. 당신의 목표를 향해 도전하고 배우고 성장하세요. 당신의 열정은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당신을 빛나게 할 것입니다. 오늘부터 자신감을 갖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열정을 잃지 마세요. 당신의 직장 생활은 달라질 겁니다. 당신의 빛나는 앞날을 응원합니다.